퍼티맨입니다. 자, 오전에 백색 작업이 끝나고요. 이제 오후에 어, 파랭이 작업 들어가기에 앞서 지금 점심 먹기 전에 잠깐 어, 파랭이 작업을 잠깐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새김질과 로라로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무역센터 내부에서는 일체 뭐 퍼티 작업이나 샌딩 작업, 그다음에 어, 전기 같은 거를 사용을 하진 못하기 때문에 에, all 수, 수작업으로 음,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음, 야 어저께는 한마디도 없었거든. 근데 오늘은 좀 얘기를 하네. 헬멧.
왜 찍는 거예요, 그래?
어, 니 이뻐서 찍는 거 아니고 그냥 찍는 거야. 운전 잘해라. <laughs> 아, 이제 새김질하고 하는 거를 좀 보실게요. 아, 새김질을 어떻게 하는지. 내가 새김질 대장이다. 아예 안 보인다. 너무 높아서. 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새김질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도 지금 어, 아, 여기는 새김질 할 게 없구나.
저기 사장님 라인 좀 잡아주세요.
어디 라인?
예, 여기 성라인.
아, 옆에도 라인이 있어?
예, 예, 예. 사다리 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이고, 사다리는 어지러운데. 어디가 파랑이야, 또?
여기 기둥.
기둥이 파랑색이야?
어.
저 위에 라인?
저기 지금 저 있잖아.
그냥 올라가서 알테프 하나 치고 굴리면 되지 뭐, 로라로.
어. 저거?
응. 다른 데 또 추가로 파란 거 있어?
아니요.
이 면이 지금 다 파란 거라는 거야?
어. 이거 끊어야 돼. 저 가루키 있잖아.
응. 아, 거기에서 이렇게 끊어야 돼, 옆으로?
여기 가루키 있잖아.
어.
요 가루키 라인 밑에, 밑에.
밑으로 옆으로? 아, 위로, 위로.
이쪽 옆으로. 어, 이 세로로. 그러니까 이쪽까지는 하얀색, 이쪽엔 파란색.
그러니까 위로 쭉 올리라고? 어, 어.
이 가루키 요, 요 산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 고폭으로 그냥 하라는 얘기잖아.
어, 어, 요 폭으로 올라가면 돼.
어. 그래. 뭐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해.
여기는
자, 이쪽에도. 아니, 걸레바지를 다리 아픈데.
여기는, 여기는 이 라인으로 파란색.
여기도? 아, 거기서? 아, 그래, 그래.
여기서 끊고.
에?
여기서 알테프 쳐가지고 파란색.
어. 아, 이 면도 여기도 다 파란 걸로 가라고?
어, 어.
어. 여기는 여기서 가고?
어.
어, 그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상한, 이상하지 않을까? 여기서 또 끊으면은, 이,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이상하고, 넓게 가도 좀 이상하겠는데?
애매한 것 같아요.
음.
이 벽체가 원래 이렇게 안 두꺼웠었는데
이것도 애매하고 이것도 애매하네.
두꺼워지니까.
그래도 이렇게 그냥 같이 가는 게 낫겠다. 그죠? 그냥 이 면을 그냥 같이 가는 게 낫겠어. 거기서 끊어도 또 이- 이상할 것 같아. 또, 또 있어? 끊어야 될 때가? 또 끊어야 될 때 또 있어? 어? 파란 거? 어? 이건 뭐야? 아, 이건 저건가?
이거는 없네?
음. 이거잖아, 이거. 왜? 일로 가야 돼? 근데 이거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걸레바지 쪽이 또 파란 거라 그래가지고, 걸레바지 또 파란 걸로 또 다 일일이 바르고 있어요. 아, 현장 이모저모. 예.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